바보처럼 몰랐던 당신의 마음 그토록 미련했던 내가 바보였어. 이제는 당신만을 위해 이 목숨 다 바쳐 사랑하겠소. 사랑아 꽃보다 어여쁜 당신은 내 여자, 당신은 내 모든 걸 영원히 사랑하리라. 영원히 사랑하리라.
아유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우리, 우리 사장님께서는 어디서 많이 놀아보셨네요. 어? 딱 보니까, 그쵸? 어, 놀아보신 것 같으시죠? 어, 네. 오늘 이게 설치하는데 날도 후덥지근한데 너무나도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. 어떻게 남정네들이 다 어디로 도망가고 혼자 그냥 다 했어. 아니, 아니, 어머 깜짝이야. 아니, 그 고운 입에서 <laughs> 아니, 온몸이 지금 축축하게 젖었어요. 젖었어. 어, 그래도 이렇게 아주 혼신을 다해서 노래도 <laughs> 해주시고 아주 욕짓거리도 잘하시네. 시부랄. <laughs> 아주, 아주 좋았습니다. 다음 순서로는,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인사하시고, 네, 아주 잘하셨습니다. 아유, 매력적이시네요. 말씀하시는 게 더욱 매력적이시네요. 자, 그 다음 순서는 우리 이순호 배우님의, 에,